안녕하세요. 여주시 노인복지관 건강체조 강사 윤명희입니다. 자, 오늘은 저와 함께 세라밴드 체조를 하실 건데요. 팔과 다리 근력을 기를 수 있는 동작들을 배워보시겠습니다. 자, 그 전에 저와 함께 준비 운동을 하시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 자, 어깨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자, 발 옆으로 하시고요. 자, 왼쪽으로 스트레칭. 자, 그대로 천천히 몸을 올려주세요. 자, 이번에 반대쪽. 천천히 내려주시고요. 자, 팔꿈치 접은 상태에서 트위스트. 하나, 둘, 셋, 넷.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자, 이번에 골반. 하나, 둘, 셋, 넷. 반대. 하나, 둘, 셋, 넷. 자, 이번에는 무릎 구부리시고요. 어깨 눌러주기. 하나, 둘, 셋, 넷. 정지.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자, 그대로 올라오시고요. 자, 오늘은 영탁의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노래에 맞춰서 저와 함께 동작을 배워보시겠습니다. 자, 1번 동작입니다. 트위스트 동작이신데요. 오른발부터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네 번. 하나, 둘, 셋, 네 번. 자, 1번 동작이시고요. 다시 1 다시가 나오는데 여기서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네 번. 하나, 둘, 셋, 네 번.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자, 중간에 별표가 나왔을 때 무조건 워킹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 걸어주시면 됩니다. 자, 2번 동작. 오른쪽부터 사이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자, 여기까지 동작 설명이 끝났습니다.
어디야?
집이야. 피곤해서 일찍 자려고.
아, 그래? 잠깐 볼랬더니 뭐 좀 피곤했나 보네. 얼른 자.
어, 끊어.
근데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래 너, 야 너 네가 왜 거기서 나와? 피곤하다 하길래 잘 자라 했는데 혹시나 아픈 건가 걱정도 했는데 뭐하는데 여기서 뭐하는데 도대체. 너네 집은 연신내, 난 지금 강남에 시끄러운 클럽을 무심코 지나는데 이게 누구십니까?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내 눈으로 심해보고 보고 또 보아도 딱 봐도 너야. Oh my 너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래 너, 그래 너, 야 너 이런 건 사랑이 아니야.
모든 남자 싫다네, 술은 못한다네. 그것 때문에 나는 다 끊어버렸는데 지금 너는 왜 혀가 꼬이는 건데 도대체. 근데 지금 네 옆에 이 남자 누구니? 교회 오빠하고 클럽은 왜 왔는데? 너네 집 불교잖아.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내 눈으로 심해보고 보고 또 보아도 딱 봐도 너야. Oh my, 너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래 너, 그래 너, 야 너 이런 건 사랑이 아니야. 그래 너, 그래 너, 야 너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지금까지 저와 함께 세라밴드 체조를 배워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쉽고 간단한 동작들로 구성되어 있으니 집에서도 꾸준히 운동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주시 노인복지관 건강체조 윤명희 강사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